2025년 12월 대박나는 띠 TOP 3. 2025년 12월은 갑자월, 겨울물이 큰 나무를 밀어 올리는 달. 멈춰있던 운이 폭발적으로 치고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좋아요는 복의 문이 열리고 구독은 돈길이 트입니다. 3위 말띠. 12월엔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이에요. 특히 들어오는 돈은 크고 빠르고 갑작스러운 기회도 붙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 충동 구매만 조심하면 이번 달은 확실한 상승입니다. 2위 소띠. 12월은 도와주는 사람, 협력자 운이 최고조입니다. 막혔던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이 나타나고 조언 상담을 기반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면 대성공하는 달입니다. 새로 시작한 모든 일에 순풍이 붑니다. 1위 쥐띠 대박의 중심. 물 기운이 가장 강해지는 갑자월. 그 에너지를 가장 크게 받는 띠입니다. 자신감이 올라가고 경쟁력이 붙고 기회정보 재물이 동시에 몰려옵니다. 이달 기회를 꼭 잡으세요.